자, 이십오 학년도 고등학교 이 학년 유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 지문 해설입니다. It is difficult. 자, 어려워. If not impossible. 자, 여기 벌써 중요한 거 나왔는데 여기서 if는 비록 뭐뭐일지라도라는 양보절을 이끌어요. If not impossible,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이라고 해석해야 돼. 자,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어려워. 뭐가 어려워? To define. 자, 정의하는 게 어려워. 규정하는 게 어려워. 한계를 규정하고 정의하는 게 어려운데 자, 여기 지금 which reason should impose on the desire for wealth. 자, 이 부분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자, reason이 이성이고 이성이 여기가 주어가 돼. 그 다음에 should impose. 자, impose는 뭐 가하다, 부과하다, 뭐, 뭐 둔다 이런 얘기인데 뭘 어디 위에 둔다라는 얘기거든. 근데 얘가 지금 타동사로 쓰였어. 그래서 요거의 목적어라고 봐야 돼. which가. 자, which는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쓰였다. 자, 표시하면서 한번 해볼게. 어, 자, 여기 보면 which부터 여기까지가 the limits를 수식을 하고 있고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쓰였다. 요건 표시하면서 갑시다. 자, 이성이 자, impose 타동사야. 뭐 둔다, 가한다 이런 건데 어, 뭐를 둬야 되냐 하면은 the limits, 이게 지금 그 which의 선행사잖아. 자, 요거를 둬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성이 어, 한계를 둔다라는 거지. 어디 위에다도? 자, on the desire for wealth. 자, 부에 대한 열망, 욕망. 자, 이 위에다가 이성이 어, 둬야 하는 그 한계를 규정하는 거. 자, 요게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요렇게 한계를 규정하는 게 어렵다라는 거야. 자, 이게 무슨 말일까? 어, 계속해서 한번 봅시다. 여기 for 나온 거 있지? 이 for는 접속사로서 등위 접속사. 자, 얘는 왜냐하면이라고 해석합니다. 왜냐하면 there is no absolute or definite amount of wealth which will satisfy a man. 자, 뭐가 없어? 절대적이거나 딱 명확한 그런 양이 없어. 딱 정해진 양이라는 게 없어. 부의 양이라는 게 절대적이거나 어, 딱 규정된 양은 없어. 자, which가 수식하고 있지. 어, 어떤 사람을, 자, 사람을 이제 만족을 시킬 만한 그런 절대적이거나 딱 정해진 양은 없다라는 거야. 자, the amount is always relative. 중요한 말이 요거지. 지금 앞에 말을 요약을 하면 아, 그 양이라는 게 항상 어떻다? 어, relative하다. 자, 어떻다? 어, 상대적이다. That is to say, 즉, 자, 얘는 즉이야. 즉 말하자면 just so much as will maintain the proportion between what he wants and what he gets. 자, 여기도 좀 어려운데 잘 안 나오던 게 나왔어요. 여기는 문법적으로 아주 깊이 들어갈 필요까지는 없어요. 여기 지금 유사관계대명사라는 게 나왔는데 얘가 지금 여기 just so much as 요 부분이 그 전체가 다 이제 주어처럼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말하면은 좀 이상하긴 할 거야. 이게 그래서 어, 유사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건데 못 들어봤을 거예요. 웬만한 학생들은 그냥 해석을 이렇게 하면 돼. 딱 어떤 그만큼인데 그만큼이 어떤 거냐면은 will maintain. 자, 이제 유지한다는 거지. 비율을 유지하는 건데 그 사람이 원하는 것과 워, 그 사람 아, 그 사람이 얻게 되는 것. 자, 어, 원하는 만큼과 얻는 만큼 그 사이에 비율을 딱 유지하는, 이 말이 좀 이상하지 이게. 자, 요게 유지할 정도만큼이다 정도라고 그냥 해야 돼. 오케이. 자, 다시 처음부터 다시 볼 테니까 여기 내용 파악을 좀 잘 해서요. 여기 그 양이라는 게 항상 어, 상대적이야. 자, 양이 상대적인데 즉 어떤 만큼이냐, 딱 그만큼인데 어느 정도만큼이냐 하면 그냥 비율을 유지할 만큼이다라는 거야. 뭐하고 뭐 사이에, 그 사람이 원하는 것과 얻는 것 사이에 비율을 유지할 딱 그만큼이다. 자, 이렇게 그냥 어, 해석을 하고 넘어갑시다. 요거는 조금 어, 그 웬만한 고등학생들이 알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거라서 어, 굳이 여기 문법적인 설명을 자세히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그거는 이제 필요한 경우에 이제 수업 시간에 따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 자, 내용 파악 갑시다. 그래서 자, for 여기 또 왜냐하면 이거야. 자, 왜냐하면이 지금 두 번 나왔어. 앞에서도 여기 for 하고 왜냐하면, 여기서도 for 왜냐하면이야. 자, 이게 접속사인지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 뒤에 보면은 to부정사가 이렇게 쭉 나오고 뭐 그거 좀 길게 나왔는데 여기가 지금 동사거든. to부정사가 명사적 용법으로서 주어로 쓰였어. 그래서 주어 동사가 나왔다 하기 때문에 근거가 얘가 접속사로 쓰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의미상으로도 이게 좀 자연스럽긴 할 거예요. 이쪽으로 갈 때 아, 그 이유가 뭐냐 그게 궁금하니까 for가 이유로 쓰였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자, to measure a man's happiness only by, by what he gets, not and not also by what he expects to get. 여기까지 먼저 보자. 이제 측정을 하는 거지. 어떤 사람의 행복을 오로지 그냥 그가 얻는 것에 의해서만 행복을 측정하는 것. 자, 뭐, 뭐 또한 뿐만이 아니고 이것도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한다는 얘기지. By what he expects to get. 자, 그가 얻기로 예상하는 것, 기대하는 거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냥 단순히 얻는 것만으로 어떤 사람의 행복감을 측정하는 것이, 자, 여기 지금 보면은 is, 여기가 지금 좀 중요해요. 얘가 지금 동사라는 게 중요해. 앞에까지가 주어였고 여기가 이제 동사야. 자, 이것이 그렇게 하는 것이 is as pointless as. 자, pointless하다, 뭐 요점이 없다, 이게 말이 안 된다, 무의미하다 정도로 해석하면 되지. 자, 무의미하다 as 뭐 하는 것만큼이나. 자, 여기 지금 보면 to부정사가 또 들어가야 되겠지. 자, 요게 좀 to부정사, 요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지금 명사적 용법이라는 거예요. 여기 지금 좀 전에 여기도 표시합시다. To measure 하고서 쭉 나온 거. 어, 여기 to measure 여기만 할까? to부정사 부분. 어, 요게 지금 다 명사적 용법으로 쓰였어. 그래서 뒤에 지금 또 똑같이 이제 뭐만큼이나 하고 비교 대상이 될 때 이제 to부정사 나온다라는 게 좀 중요할 수 있어. 자, try and express. 뭐 해보고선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A fraction. 분수를 표현을 하는데 which shall have a numerator but no denominator. 자, 밑에 나와 있어. numerator 하면은 분자고 denominator 하면 분모라고 나와 있지. 자, 이게 음, <clears throat> 자, 어, 보자. 여기 분자는 갖는데 어떤 fraction이냐, 어떤 분수냐면 분자는 가지고 있어. 그렇지만은 분모가 없다 이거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어, 일십, 백, 백억을 얻었다 이거야. 그 백억 있으면은 보통 사람들이 이제 와 하고서는 얼마나 만족할까 싶어요. 자, 그렇지만은 but no denominator. 자, 분자가 없어. 이 분자가 없다라는 얘기는 분자가 없으면은, 아이고, 분자 없으면은 위에 이제 백억이 올라와 있는 게 이 백억이라고 뭐 생각할 수 있는 이 분자가 어, 이 사람의 행복을 얼마만큼을 저기 주는지 그 비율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는 것만큼이나 자, 이렇게 이렇게 자, 분자가 없는, 아, 분모가 없는 분자를 어, 갖는, 말이 좀 이상하네. 자, 분자는 있는데 이렇게 합시다. 분자는 있는데 분모는 없는 분수를 try하고 express, 하, express 하려고 하는 것만큼이나 pointless하다, 무의미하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 한번 연결을 하면서 찬찬히 한번 해보자. 내용이 좀 어려우니까. 자, what he gets, 그가 얻게 되는 것이 무엇일까? 그리고 what he expects to get, 요게 어, 어, 저기 그 사람이 얻기로 기대하는 것이 무엇일까? 요거를 비교를 해보면 자, numerator라는 것이 이게 분자였지. 자, 여기 보면은 다시 확인합시다. 분자, 분모. 요거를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한번 다시 본 거예요. 자, 분자가 뭐야? 얘가 되는 거야. 그치? 자, 다른 색깔로 좀 해봐야 되겠네. 여기 헷갈릴 수 있겠다. 자, what he expects to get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자, 다른 색깔로 해볼게요. 그가 얻기로 기대하는 것이 뭐가 될까? 분모가 돼야 되겠지. 자, 여기 요 분, 자, 분모 요게 이렇게 되, 연결이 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지. 자, 그러니까 어, 그 사람이 얻기로 예상하는 거. 자, 여기 좀 내용을 좀 강조를 해봅시다. 요게 지금 분모 얘기가 좀 중요한 것 같지. 자, 이거를 안 따지면은 어, 물질적인 행복을 어떻게 뭐 얼만큼 있으면 행복할 것인지를 우리가 말할 수 없다. 자, 그런 내용입니다.
자, 다음 문장 봅시다. A man never feels the loss of things. 어떤 사람이 이제 사람이 어때? 결코 느끼지 않아. Loss of things. 뭔가에 대한 상실감을 느끼지 않아. 자, which 이하가 또 수식을 하고 있는데 which 한 표시하고 갈게. 자, which it never occurs to him to ask for. 자, 여기서 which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쓰였어요. 그래서 뒤에서 지금 수식을 하고 있지. 자, 그 일이 발생하지 않았던 거지, 그 사람한테. 자, 여기서 그것은 얘가 지금 가주어가 되고 진주어가 지금 to ask for가 되는 거야. 자, 그 사람이 어, 원하지 않았다는 거야. 요청하, 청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ask for 하지 않았다는 것은 원하지 않았다는 거지. 그 원하는 일이 그 사람한테 발생한 적이 결코 없는 것에 대한 상실감을 느끼지 않는다. 자, which는 뭐의 목적어가 되겠지? for라는 여기 전치사가 나왔으니까 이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내가 원하지도 않은 거를 가지고서는 상실감을 느낄 일은 없다라는 거야. 자, he is just as happy without them. 그 사람은 그냥 똑같이 행복해요. Without them. 그런 것들이 없어도. 자, 여기서 말한 요 things지. 이런 거 원치도 않았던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없어도 똑같이 행복해. 자, whilst another. 자, 이거 whilst는 while이야. 반면에. 반면에 여기서 another 뭐 다른 사람이겠지. 자, 이 사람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이렇게 삽입절로 해놨지. 관계대명사. 자, who may have a hundred times as much. 그만큼, 그러니까 백 배는 더 가지고 있다 이거야. 이 사람이 백 배는 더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백 배는 더 가지고 어, 많은 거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는, 그럴 수도 있는 그런 또 다른 사람은 feels miserable. 아주 불행함을 비참할 정도로 아주 불행하게 느낀다는 얘기지. 자, because 왜? He has not got the one thing he wants. 그 사람이 그 한 가지 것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자, 못했기 때문에 he wants. 그가 원하는. 자, 그가 원하는 얘가 지금 뭐야? 분모가 되어야 되는 거겠지. 그 한 가지를 갖지 못했기, 못했기 때문에 비참함을 느낄 수 있다. 자, 여기 비참함이라는 건 miserable 하다. 요거 지금 내용상 중요하니까 표시 좀 합시다. 어, 그러니까 원하는 거 하나 못 가지고 있다고 해서 불행하다는 거야. 딴 거는 얼마든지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In fact, 사실 every man has a horizon of his own. 자, 모든 사람은 자기 자신의 지평을 가지고 있어. horizon 하면 요 선이잖아. 요 선 위로 올라가야지 뭐가가 뭐가 있어야지 자기가 행복을 느끼고 요거 아래로는, 기준 아래로는 불행감 불행함을 느낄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he will expect. 자, 이 사, 어, 사람이 어때? 기대를 하게 마련이야. As much as 얼마만큼을 he thinks. 그 사람이 생각하기에 it is possible. 그게 가능하다라는 거지. For him to get. 자, 의미상 주어 동사 나온 거 표시 한번 할게. 자, to부정사 의미상 주어 for 플러스 목적격 to부정사 이렇게 나오는 거.
그 사람이 얻은, 얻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그가 생각하는 그만큼을 기대하게 마련이다. 자기가 어, 이 정도는 어, 내가 받을 수 있어. 이 정도는 내가 얻을 수 있어. 라는 그만큼의 행복감을 느낀다. 이런 거지. 아까 선생님이 여기 뭐 살짝 농담 삼아서 비슷하게 한번 해볼게. 무슨 얘기냐면 어, 여기 지금 자, 이거 나도 헷갈린다. 이게 지금 분자고 얘가 분모죠. 아, 그 이 사람이 얻기로 예상을 하는 금액이 예를 들어서 뭐 천억이야, 천억 원. 근데 이 사람이 백억 원을 얻었어. 그럼 이 사람은 십분의 일밖에 못 얻은 거잖아. 그러면 이 사람은 그만큼 되게 불행하다. 이거 불만족스러움을 느끼겠지. 근데 어떤 사람이 원하는 게 일억 을 원하고 있어. 그런데 이 사람한테 백억이 생겼어. 이 사람은 백 배만큼의 만족감을 느낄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러니까 분자가 얼마인지가 사람마다 다르고 그거는 그 사람 저 뭐야, 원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원하는 그 기준 수치가 다르기 때문에 그 얼마만큼을 이 사람이 갖고 있느냐, 얻게 됐느냐, 물질적인 것에 국한해서 자, 그거를 이제 규정을 하는 거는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어렵다란 얘기지. 자, 여기까지가 지금 이십일 번 내용이었습니다.